어, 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쥐띠 팔월달 운세 말씀드릴게요. 어, 쥐띠분들이 삼재는 나갔다고는 하지만 어, 힘들었던 일들이 지금까지도 좀 이어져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해결이 안 나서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경제적으로 힘들고 사람들 간의 시비구설에 힘들고 또 소송이나 관재에 엮여서 좀 힘들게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야. 그런데 어, 쥐띠분들이 어, 머리가 좋고 좀 지혜로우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힘든 부분들을 그래도 좀 지혜롭게 잘 이겨내고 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. 쥐띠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좀 답답하게 오셨다, 좀 해결이 안 됐다, 금전이 좀 순환이 안 됐다, 좀 힘들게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어, 운이 좀 상승하는 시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, 그래서 금전이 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. 어, 운은 열리는 상황이지만 어, 너무 급한 마음 먹거나 좀 성급하게 행동하시는 것보다는 어, 차근차근 밟아간다 생각하시고 어, 돌다리도 두들겨 간다 생각하시고 좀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새롭게 도전을 하신다든지 어, 어떠한 계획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 어, 조금 근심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시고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삼십 세 병자생분들, 병자생분들은 어, 변동수가 좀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변동을 주시는 거 괜찮아. 그렇지만 남의 말 듣고 움직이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본인이 계획하고 공부하고 어, 움직이시는 거는 괜찮고, 직장 내에서 이렇게 승진이나 어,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스카우트 제의로다가 어, 내가 좀 커갈 수 있는, 그래서 옮기는 자리는 괜찮다고는 하지만 어, 남의 말 듣고 움직이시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어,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, 급한 마음 안 가지시는 게 좋아. 그냥 한 계단 한 계단 어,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내가 좀 올라갈 수 있는, 좀 풀어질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어, 팔월 달에 너무 급한 마음 갖지 마라 소리가 나오고, 가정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성이 있으신 분들 조금 시끄럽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시면서 어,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. 괜히 시비 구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. 어디다가 투자 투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익보다는 손해가 더 클 수가 있습니다. 어, 마흔두 살 갑자생분들, 갑자생분들이 힘들었어요. 어, 고집들이 있고 어, 남의 말을 듣지를 않아. 그러다 보니까 어, 시비 구설에 좀 많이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. 갑자생분들이 열심히 좀 움직이실 나이야. 그런데 어, 삼, 사 년간 너무 많이 힘들었어. 그래서 바닥을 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는 없어요. 차근차근 노력을 해서 좀 올라갈 일만 있다 소리가 나옵니다. 어, 사업을 하시는 분들 무리수를 두는 건 좋지 않습니다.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변동을 주시는 것보다는 있는 자리를 좀 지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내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계획 없이 행동하신다든지 어, 그만두시고 나면 어, 공백기가 너무 길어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있는 자리를 어, 조금 잘 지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부부지간에는 조금 소리가 나고 어, 좀 시끄럽게 가실 수 있는 부분이야. 그리고 자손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자손으로다가 근심이 있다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어, 자손들을 좀 잘 챙겨 보셔라 소리가 나옵니다. 스물네 살 임자생분들, 임자생분들이 어, 운의 기운은 좋습니다. 그런데 어, 내가 노력을 해도 좀 경기가 받쳐주지 않는 상황이 있다라고 보여져. 어, 그러다 보니까 좀 풀릴 것 같으면서도 안 풀리고 해결이 될 것 같으면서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, 몇 년간 계속 힘들었던 일들, 어, 금전적으로 일적으로 어, 사람들한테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이런 일이 좀 많이 어, 있었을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많이 힘들게 오셨지만 그래도 임자생분들 지금까지 잘 이겨내고 잘 버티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, 어, 임자생분들 중에 좀 금전적으로 힘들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어, 내 생각지도 못한 금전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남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래도 좀 순환이 된다. 금전이 순환이 돼서 어, 그래도 내가 힘든 고비는 좀 넘어갈 수 있다 소리가 나오고, 어, 그리고 임자생분들 중에 어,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됩니다. 어, 몸이 무겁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또 외로움을 좀 많이 느끼는 분들이 많아. 그러다 보니까 어, 우울증에 좀 힘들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건강은 어, 내가 좀 잘 챙기셔야 됩니다. 어, 육십육 세 경자생분들, 경자생분들 중에 이렇게 좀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배우자의 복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전전긍긍 힘들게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, 어, 인덕이 좀 부족해. 그래서 남한테 좀 베풀어도 좋은 소리를 못 듣고, 어, 상처를 많이 받으신 경자생분들이야. 그런데, 어, 이제는 좀 내가 안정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고, 어, 사방팔방 운이 열리고, 어, 나를 좀 도와주려고, 어, 좀 귀인으로다가 역할을 해줄 수 있는, 어, 나를 도와주는, 어, 귀인들이 좀 들어온다 소리가 나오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잘 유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요. 경자생분들이, 어, 말년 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나한테 오는 기회를 좀 잘 잡으셔야 되고, 어, 남의 말에 휘둘리기보다는 내가 중심을 잡고 조언으로 받아들이고 움직이셔야지, 어, 남의 말에 이러쿵저러쿵 휘둘리시면은 본인한테는, 어, 손해가 올 수 있어. 그렇기 때문에, 어, 중심을 좀 잘 잡고 조언으로만 생각을 하시고, 어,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. 사업이나 영업적으로, 어, 운은 좀 열리는 상황이야. 그러다 보니까 내가, 어, 노력을 하면 할수록, 어, 대가는 따라옵니다. 어, 금전으로 풀어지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해결이 나고, 어, 좀 자연적으로 어, 돌아갈 수는 있지만, 어, 경자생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게, 어, 건강을 많이 챙기셔야 되고요. 병원하고 좀 친해지셔야 됩니다. 괜히 내가 미루고 미루다가, 어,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. 작은 일이 큰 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어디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쥐띠분들 팔월달 운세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쥐띠분들이 삼재 때 너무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게 뭐 한두 달 사이에 그게 뭐 다 이루어지지는 않아. 그렇지만, 어, 내가 조금 노력을 하면은 그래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. 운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, 어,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시고, 어, 쥐띠분들 열심히 좀 움직이시면 좋은 성과 있습니다.